안녕하세요. 콩나물 무침을 소금만 넣어 만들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아주 고소하고 아삭해서 자꾸 생각나는 반찬이 쉽게 완성됩니다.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반 갈라 씨 빼고 짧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. 팬에 콩나물을 도넛 모양으로 올려주세요. 가운데가 뚫려 있어야 골고루 잘 익습니다. 물 100ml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. 물이 끓고 김이 올라오면 그때부터 3분 익혀주세요. 3분 후 건져서 체에 펼쳐 식힙니다. 완전히 식혀야 콩나물 무침을 만들었을 때 물이 생기지 않고 아삭해요. 식은 콩나물, 다진 마늘 깎아서 1큰술, 들기름 1큰술, 멸치액젓 1큰술, 고운 소금 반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이때 맛보고 입에 맞게 고운 소금으로 간 맞추세요. 만들어두면 간이 조금 싱거워지기 때문에 짭조름하다 싶을 정도로 간을 맞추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파, 고추, 깨 1큰술, 들깨가루 듬뿍 2큰술 넣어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쉽게 만들어도 근사한 반찬이 완성되는 콩나물 들깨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